자, 이어서 해봅시다. 일단은 아스푸아로 경감님, 사건에 대해 알고 계신 걸 가르쳐주세요. 어제 심야 11시 50분까지는 시계바늘이 제대로 붙어 있었대요. 오늘 아침 6시경에 알아챘고요. 그러면 약 6시간하고도 10분 정도 사이에 시침이 하나 없어졌다. 그 6시간 사이에 빅벤을 본 사람. 목격자는 아직 못 찾았어요. 탐문 수사 중이고요. 목격자를 찾을 때까지 기다릴 수는 없다. 뭐야. 공백의 6시간. 올바른 위치에 조각을 넣자. 뭐 이거 뭐 어떡하라고. 왜 뜬금없어 이거. 회전 안 돼? 뭐야 이거. <laughs> 너무 뜬금없는데 이거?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반짝 조각이야? <laughs> 뭔가 했네. <laughs> 아니 나는 뭐 대단한 게 뭐가 있는 줄 알았어. 아, 그냥 집어넣으면 되네요. 자, 조사를 진행하면 사건의 실마리가 되는 키워드를 반짝 조각의 형태로 얻게 됩니다. 조각은 에피소드마다 6개씩 있으니까 이걸 모두 얻어서 사건을 해결하라고 합시다. 해결하라고 하네요. 조각에는 사건과 무관한 실마리가 들어있기도 합니다. 함정이 있다 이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진실을 꿰뚫어 볼 수 있을까요? 손에 넣은 반짝 조각은 반짝 수첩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오케이. <clears throat> 아스파로 경감의 탐문 수사에 따르면 시계바늘이 사라진 건 약 6시간 사이다. 오케이. 가방에 추가되었다. 우선 탐문 수사부터.
그래, 누구한테 물어보면 되겠니? 이럴 땐 닥치고 물어보는 거야. 앞으로 조사해야 할 곳이 많은 경우 돋보기 아이콘이 표시된대. 조사할 개수만큼. 적어도 단서가 몇 개 있는지는 알려주나 보네요. 아래쪽 화면에 표시되는 돋보기와 체크마크 아이콘을 주의하면서 조사해봅시다. 여기엔 2명. 딱 봐도 아까까지 없던 2명이 추가됐죠? 아까까진 전혀 안 보이던 2명이. 어? 사진사야? 얘도 탐문수사 중이야? 이걸 내가 봤으면 내가 이러고 있겠니? <laughs> 엄청 들이대는 사람이네요. 난 피트라고 해. 신문기자를 하고 있지. 런던 타임즈의 신문기자예요. 힘과 혈기가 넘치는 익사이팅한 뉴스를 전하는 게 사명이래. 근데 자고로 신문이 재밌으면은 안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신문이 재밌으면 안 되잖아. 어쨌든 당신도 경찰같이 보이진 않는데. 그래. 찌라시야, 찌라시. 신문이 재밌으면. 날씨가 좋아서 강아지를 산책시키러 온 사람 같대. 레이튼 탐정사무소를 모르시나요? 오늘 오픈했으면서. 레이튼이라는 유명한 교수가 있는 건 알지만 탐정사무소는 처음 듣는걸. 띵. 기사를 쓰느라 빅벤은 못 봤대. 한마디로 너는 그냥 NPC 소개를 위한 적이었다. 아는 건 없고. 아예 찌라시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얘 찌라시 기자 맞는 거 런던 타임즈 맞냐? 우씨. 그래. 굉장히 자극적인 기사를 쓰는 친구인데. 띠용? 오, 뭐야. 크크크. 오랜만이군.
뭐, 아, 왜 또 말을 돌리고 있어, 이 아저씨. 얘 뭐라는 거냐? 인연은 갈밭을 건너는 바람 같은 것. 헤어짐이 있으면 만남도 있는 법이지. 그래서 누구세요? 밤에 장막이 내릴 무렵 난 이미 꿈속에 있었다. 그러니까 일찍 자서 시계는 못 봤다고. 아, 전착에 나오긴 해? 할 말은 그게 다인가? 그럼 내가 수수께끼를 하나 내드리지. 갑자기 할아버지 왜 그래? 맞아, 세상은 수수께끼로 가득해. 아, 그래? 그렇구나. 세상은 수수께끼로 가득하기 때문에 지나가던 사람이 나한테 수수께끼를 낸다. 어쨌든 퍼즐 002 탁상시계 35kg짜리예요. 시계의 바늘이 3시 30분을 가리키고 있다. 이 바늘이 0시 00분을 가리키게 만들고 싶다. 그렇다면 이 시계를 최소 몇 군데나 건드려야 0시 00분이 될까? 오케이. 자, 문제가 뭐라고 했죠? 안 건드려도 되잖아. 야, 3시 30분을 가리키고 있는 시계가 0시 00분을 가리키게 만들고 싶으면 안 건드리면 알아서 0시 00분 되잖아. 00. 안 건드리면 되잖아. 결정.
이러면 어떨까? 이것이 진실이다.
아, 맞네. 맞네. 안 건드리면 되지, 그래. 그래, 시계를 건드리지 않고 기다리기만 해도 시간이 흐르지. 오케이. 아, 한국인은 마음 급해서 안 돼? <laughs> 한국인은 그냥 분침하고 시침, 에잇 이러고. 앞으로도 뭐 그렇게 많은 수수께끼에 도전하도록 하거라. 그럼 빅벤으로 가자. 오케이. 현장으로 가봅시다. 이동.
지도로 돌아가면 조사에서 이동 모드로 바뀐대요. 아, 저 약간 슈퍼마리오 같구만. 갑자기 슈퍼마리오 월드 가고 싶다. 오케이. 느낌표 마크가 이제 메인 퀘스트 마크고요. 빅벤 입구로 가봅시다. 디리디리디릭. 에이? 지도로 돌아가기. 빅벤 아래 거대한 시계탑, 관계자 외 출입 금지. 그리고 깨알같이 왼쪽 아래에 현재 파티원 있다. 현재 파티원 정보. 저 지금 모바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가봅시다. 저희가 입구인가봐. 아, 이쪽에 경찰들이 있어요. 띠용? 반짝 코인. 깨알같이 맵에 하나씩 있네. 띠용? 뭐야? 오, 러너! 지금 50바퀴 정도 달리고 왔대. 와, 미친 거 아니야? 난 러너라고 해. <laughs> 그래? 이름이 러너야? 그렇구나. 정직한 이름, 정직한 행동. 이래서 여러분, 사람이 이름이 중요한 이유가 여기 있어요. 부모님이 이름을 러너라고 지었더니 타고났잖아. 수수께끼냐 너도? 수수께끼 빌런이었냐? 003. 얘는 40캐럿짜리예요. 대포로 거품을 발사해 하늘에 떠있는 거품을 전부 없애자. 같은 거품은 가로 세로로 이어지며 숫자 이상의 개수가 이어지면 사라진다. 제한된 발사 횟수 내에 모든 거품을 없애라. 오케이. 그러니까 이걸 다 없애야 된다는 거잖아. 9번 내에. 근데 숫자 이상의 개수를 이으면 없어진다.
5개. 일단 제일 만만하게 뭐 다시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1, 2, 3, 4, 5 된 거 아니야? 자, 다시. 숫자 이상의 개수가 이어지면 사라진다며. 아, 가로 세로로 다. 아, 가로 세로로 다. 아, 이 뭐야, 이게 5를 쓰면은 사라지고 4가 되는 게 아니라 2, 3, 4, 5를 다 없애야 되는 거야? 아, 그래? 아, 그런 거였어? 어, 아닌데? 잠깐만, 이거 같은 숫자끼리야? 다시. 아, 같은 숫자 맞네. 오케이, 다시 합시다. 그럼 일단 없애야 되는 거지? 이런 식으로. 7번 남았어요. 일단 가운데 4를 없애야 5를 없앨 수 있을 거고, 대각선은 또 안 되네. 되네. <laughs> 아, 대각선은 안 되고 붙어있는 건 된다. 오케이. 그러면은 아, 난 저렇게 없앨 생각이 아니었는데. 뭐 다시 해야겠네 이거. 오케이. 4444를 이렇게 없애고 4 없애고, 이런 부족한데? 오, 한 번이 부족해. 한 번이 부족해. 저 4를 한꺼번에 없애. 아, 오케이. 3을 여기다 두고 2를 없애고, 아닌데? 자, 다시. 일단 2는 무조건 이렇게 없애고, 3 없애고, 4 없애고, 5는 무조건 이렇게 터쳐야 되고. 아니야. 뭔가 잘못하고 있어.
3을 없애고. 아, 이거를 한 번에 못 없애나? 이 4를 한 번에 없애야 될 것 같은데. 4를 한 번에 없애야 될 것 같은데. 왜냐면 이렇게 붙으면 이렇게 날아가잖아. <laughs> 다시 하기. 아니면 아싸리 4를 여기 이렇게 없애고 저 왼쪽 4를 없애야 되는 것 같은데, 2는 이렇게 없애야 되는 게 맞고. 자, 확실한 것부터 하자. 5는 이렇게 없애야 돼. 5에 두 개를 써야 돼. 그러면 아, 오케이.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됐어. 나이스.
이러면 어떨까? 수수께끼는 풀 수 있으니까 수수께끼인 거라고요.
수수께끼는 풀 수 있으니까 수수께끼인 거야. 오케이. Bubbles popping. 아하, 내가 풀어줘서 상쾌한 기분으로 달릴 수 있을 것 같아. 얘도 일단 NPC긴 한가 봐. 그럼 이만. 아저씨. 북맨? 책을 들고 다녀서 이름이 북맨이야? 쟤 내 친구 닮았는데. <laughs> 형사였어. 아스파로 경감님의 부하이자 형사인 북맨 형사님이에요. 금속 도둑이 출몰한다. 요즘 런던에서. 진짜 맨홀 뚜껑하고 철조망 훔쳐가는 도둑이 있어? 금속을 훔쳐서 팔아서 생계를 연명하는. 컴퓨터에도 그거 뭐냐, 컴퓨터 하나 내다 버리면은 업체에서 도금 부분만 떼갖고 금 판대잖아. 시계바늘도 귀금속으로 만든 거라. 오케이. 쟤는 저 책에 써져 있는 대로만 행동하는 친구인가 봐.
띠용. 올바른 위치에 조각을 넣자. 금속도둑. 북맨의 탐문수사에 따르면 런던에서 금속도둑이 출몰한다. 오케이. 철문이 있습니다. 띠용. 그래, 새로운 정보를 내놔. 이름이 폴리스냐 얘? <laughs> 설마. 어젯밤 빅벤에는 아침이 될 때까지 아무도 없었다. 기계실은 문을 잠가뒀고요. 정비사가 늦은 시간까지 작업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젯밤에는 정비사도 일찍 갔어. 애들 니값 좀. <clears throat> 일단 어젯밤에는 아무도 없었대요. 문 좀 열어주세요. 애들이 말을 잘 따른다. 협력하라고 하면 진짜 협력 잘한다. <laughs> 착한 애들이 여기 애들 너무 착한 거 아니야? 빅벤에 엘리베이터가 없구만. 야, 오. 계단으로 저 꼭대기까지 올라왔단 말이야? 아, 아빠가 유명해서 그래? 아, 갑질이 갑질? 지금? 카틀이 갑질하고 다니는 거야? 너 임마, 어? 우리 아빠가 누군지 알아? 이러면서. 어쨌든 커다란 곳이에요. 조사에 대해 설명해줄 게 하나 더 있다고? 생각지도 못한 걸 발견할 때가 있지. 뭐야? 이상한 반응을 보이는... 아, 이거 잠시만요. 스피커 선이 이게 자꾸 지직지직거리네. 퐁퐁? 돋보기가 퐁퐁거리면 일단 조사하랍니다.
아, 이거 오렌지색 손목시계를 발견. 소장품 상자에 넣었다. 소장품 상자가 추가됩니다. 차분히 감상할 수 있대. 조사와는 직접적으로 관계되지 않는데. 정비사가 있어요? 광기가 느껴지는 오렌지색 손목시계. 코디에 성공하려면 센스가 필요하다. 총 40개 있나봐요. 광기가 느껴진대. 이것도 뭐 누구랑 연결된 아이템 아니야? 오마주 같은 거 아니야? 띠용? 일단 차분히 살펴봅시다. 여기가 없어진 거지? 일단 아저씨 말을 들어보자. 안녕하세요. 카트리에이 레이튼이라고 합니다. 한스 막심, 빅벤의 대시계 정비사래. 그래. 너 아저씨 말버릇이 막 옮았다. 시계바늘이 사라졌을 때 집에 갔대. 그저께 밤을 새서 어제는 일찍 갔대요. 막 사라진 시계바늘은 그저께 수리한 거라 단단히 고정돼 있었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어보고 사라진 걸 알았다고. 이 근처 모카거리에 있답니다. 어? 뭐지? 이 새끼 거짓말하고 있나? 이 새끼 거짓말하고 있는 거 아니야? 시계정비사인 한스 막심에 따르면 사라진 시계바늘은 그저께 밤에 수리해서 단단히 고정되었다고 합니다. 오케이. 하나 더 있어요. 찾아야 될 부분. 뭐야, 반짝 코인이네.
오케이. 띠용? 이걸로 조사는 다 끝났나? 뭐야, 또 지상으로 일단 내려가면은 나중에 다시 여기서 뭐 찾을 거 있으면 계단 올라와야 되는 거지? 노아군이 셜로를 안고 내려가. 셔틀 시키기 시작했어요. 자, 가자. 자, 이걸로 여기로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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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거절해도 지가 조수가 되겠다고 한다며. 하지 말래도. 그러니까 뭐 잡일이라도 해야지 뭐. 지가 추리를 할 건 아니잖아. 짐이나 들어줘야지. 띠용. 그걸 임마 내가 지금 2단계에서 어떻게 알아. 예, 경찰이 문자판 주변을 조사했는데 거기서 뭐 나온 거 없어? 나머지는 현재 분석 중이고요. 모카거리에서 시계탑 확인하려고. 그래. 집에 가서 쉴라는 건 아니지? 지역 이동이 생겼어요. 자전거를 누르면 이동할 수 있다. 아하. 오케이. 느낌표 마크는 여전히 메인퀘의 흐름이고요. 자전거를 조사합시다. 모카거리 이동. 오, 따르릉. 오, 오, 느낌 있는데? 야, 핸드폰 겁나 뜨거워. 오씨, 큰일 났다. 모카거리 입구 근처에는 많은 가게가 있는 모양입니다. 일단 배부터 채워볼까? 아, 진짜 쉬러 온 거 아니야?
탐문 수사를 하자. 오, 칼라가 있구만.